안녕하세요. 덕지덕지의 아야 작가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 제작 과정 2탄 바로 시작할게요. 저번 영상에서 제가 최대한 아이패드로 작업하려고 요령 피우던 거 기억나시나요? 안타깝게도 이번 영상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일러스트를 켭니다. 칼선 작업은 어쩔 수가 없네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이미지 추적 이런 거 없이 그냥 손수 다 땁니다. 네, 다 따요. <laughs> 저희 스티커를 보면 꽤 복잡한데 무테도 아니라서 프로그램 따위 믿을 수 없다 라기보단 그냥 어렵고 불안해요. 한 스티커당 1시간 정도 작업하는 것 같은데 손수 따는 건 제가 전해드릴 팁이랄 것도 없어요. 방법만 아시면 남은 건 노가다입니다. 화이팅! 이렇게 칼선을 마치면 업체 측의 파일에 스티커를 배치해줍니다. 저는 A3 사이즈에 6개 정도 들어가더라고요. 여기서 칼선과 도안이 어긋나면 대참사가 일어납니다. 칼선과 도안이 어긋나지 않게 잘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세요. 짠! 이렇게 샘플 스티커가 도착을 했습니다. 처음 주문하는 업체라 다양한 비교를 위해 두 가지 버전으로 주문을 했어요. 정확한 비교를 위해 벌크 포장 옵션으로 주문한 이 무광 스티커를 커팅해줄게요. 항상 개별 커팅 옵션으로 주문을 하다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받아보는 건 처음인데 칼질? 칼질? <laughs> 칼질이 어색하네요. 다들 이렇게 쓱쓱 하시던데. 손끝에 모든 감각을 집중해서 조정을 하고 내려줍니다. 샘플용으로 시킨 거지만 불량이나 잘못된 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. 이렇게 잘라줬으니 비교해봅시다. 이거는 무광 코팅. 딱 봐도 보들보들한 게 무광 코팅이죠? 오른쪽은 모래알 코팅. 반짝반짝해요. 자세히 보면 색감 차이도 조금 있어요. 모래알 코팅 한쪽이 좀 더 쿨 톤 느낌? 무광 코팅이 제가 작업한 색감과 가장 유사해요.
OPP 포장도 해가지고 판매되었을 때도 상상해봅니다. 요거는 뒤에 배경지를 떼어낸 건데 배경지를 떼어내서 칼선의 밀림 정도도 확인을 합니다. 아주 잘 나왔네요. 합격! 정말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도저히 결론이 안 나서 결국 인스타그램에 투표로 결정했어요. 투표 결과 무광 코팅 스티커가 승리! 무광 색감이 더 잘 뽑혀서 좋은 것 같아요. 새로운 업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판매용으로 시킬 대량 스티커들도 이렇게 잘 나오길 바라며 제작 과정 영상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